안녕하세요. 이제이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영단어 공부해 볼게요. 음, 오늘 여섯, 아, 여덟 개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한번 읽고 그리고 어, 뜻도 한번 보면서 해 볼게요. 일단 먼저 한번 쭉 읽어 볼게요. Cell phone, star key, charger, pound key, payphone, text message, pick up, hang up. 오늘 뭔가 좀 주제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음, 뭐 단어를 꼭 뭐 주제 있는 걸로 할 필요는 뭐 필요 굳이 없겠지만, 음, 그냥 오늘은 왠지 이렇게 전화로 어, 한번 이렇게 단어들을 가지고 와 봤어요. 네. 지금 보면요. Cell phone, cell phone. 어, cell phone 우리가 핸드폰 말하죠. 휴대폰. 그쵸? 뭐 cellular phone, cell phone 다 됩니다. Mobile phone 다 휴대폰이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휴대폰. 그래서 cell phone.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은 그냥 스마트폰 해주면 되죠. 그쵸? 그래서 요거는 cell phone, 휴대폰. 그 다음에 star key, star key. 네, 이거는 star, 뭐 당연히 다 아는 거고요. Key, 그래서 별표 버튼. 우리가 그 숫자 보면은 뭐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하고 왼쪽에는 이제 버튼, 오른쪽에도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거기에 이제 뭐 별표 버튼, 뭐 우물정 버튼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이제 별표 버튼. 그래서 star key. 그 다음은요, charger, charger. Charge까지 하면요, 뭐 이렇게 충전하다라는 동사가 되겠죠. 근데 charger 그러면 R 붙여서 우리가 충전기, 충전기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핸드폰 쓸 때 솔직히 충전기가 없으면 핸드폰은 무용지물이잖아요. 그래서 충전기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디를 가도 요즘은 어, 조금 멀리 간다 그럴 경우에는 충전기 꼭 가지고 가게 되더라고요.
다음은요. Pound key, pound key. 이거는 우리가 pound key. 근데 pound key 그러면 조금 발음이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서요. 그냥 pound D를 거의 발음하지 않고요. Pound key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뭐 살짝 어, 약하게 발음을 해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pound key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우물정 버튼이죠. 이게 지금 우물정이 요거, 요게 우물정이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우물정 버튼일 경우에는 우리가 pound key. 다음은요, payphone. 네, payphone 그러면 공중전화죠. 당연히 우리가 동전 집어넣어서 뭔가 pay가 되는 거죠. 그 자리에서. 그래서 동전 집어넣어서 하는 전화, payphone. 공중전화, 요즘은 공중전화 거의 천연기념물이죠. <laughs> 볼 수가 없어요. 뭐 요즘 간혹 이렇게 빨간색 공중전화 이런 거, 그 phone booth가 있기는 한데 거의 볼 수가 없더라고요. 다음은요. Text message. Text message. 이 text 같은 경우에는요, 뭐 문자, 문자를 보내다 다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자 메시지 할 때는요, 뭐 text message, 뭐 text, 네, 다 되죠. 다음은요, pick up. 전화를 받는 거죠. 뭐 pick up the phone 이라는 어, 팝송 제목도 있듯이, 그래서 pick up, 그래서 전화를 받다. 뭐 예전에는 전화기가 집에 가정용 전화기가 있어서 뭐 누구 가족한테 자기가 바쁠 때 pick up the phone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즘은 각자 자기 전화기로 하니까. 자, 다음은요. Hang up. Hang up 같은 경우에는 전화를 끊다예요. 그래서 hang up the phone, 전화 끊어. 그럴 때 우리가 쓰는 거죠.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는 좀 반대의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 전화기에 대한 그런 단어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옆에 이렇게 다 뜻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뜻 보면서 발음 조심하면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Cell phone, star key, charger, pound key, payphone, text message, pick up.
Hang up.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요거 단어 어, 발음 많이 연습해 주시고요. 그리고 단어 암기 꼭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